생각하는 즐거움 생각유희 수학학원 고등부 팀장 유상현입니다. 다음 문제는 이천이십사 년 일 학년 이 학기 중간고사 상원고 이십 번 문제 같이 한번 해볼 거고요. 어, 교육과정이 바뀌면서 전년도 기출이 올해 기출과는 범위가 달라서 저희가 상원고 이 개년치 시험지를 가지고 재편집한 거고, 어, 요 시험 문제는 학원에서 받을 수 있으니까 언제든 오셔서 받아서 풀어보시면 됩니다. 같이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림과 같이 좌표평면의 제일 사면 위에 한 점 P를 잡고 그때 여기서 만나는 직선 세 개, 엘원, 엘투, 엘쓰리를 잡고요. 어, 그때 각각의 X축과의 교점, 여기가 A고, 그리고 얘가 B고 얘가 C다, 뭐 이렇게 조건이 다 주어져 있고, 궁금한 건 뭐냐면 엘쓰리와 엘투의 요 두 녀석의 기울기의 곱의 최대값이 large M이고 최소값이 small m이라고 할 때, 아, 그 둘의 합의 절대값인 걸 구하는 게 문제네요. 그죠? 자, 문제 볼게요. 일단 뭐라고 되어 있냐면 비씨의 길이는 팔이야 라고 되어 있으니까, 아, 여기는 이 길이가 팔이다 라는 거 문제에서 알려준 거고, 자, 그리고 점 P는 직선 Y는 X 위에 있다 라고 되어 있으니까, 아, 요 점이 요렇게 Y는 X라는 거 위에 존재하는 점이다 라는 것도 알려준 거고, 자, 다를 봤더니 원점부터 P까지의 거리가 육 루트 이래요. 근데 귀엽네요, 여러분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육 루트 이라고 되는데 이게 기울기가 일이잖아요. 그럼 뭐야? 일 대 일 대 루트 이의 비율을 만족할 거니까 요 길이가 육 루트 이라는 건, 아, 이 길이가 육 루트 이라는 건 얘가 육이고 육이란 얘기라 P점의 좌표를 그냥 알려준 거랑 똑같네요. 그죠? 그래야 일 대 일 대 루트 이어서 요 길이가 쓸 수 있고, 그리고 엘원의 X절편을 A다 라고 했으니까, 아, 여기가 A다 라고 알려준 거네요. 그죠? 그러니까 이 길이가 A야 라고 알려준 거랑 똑같은 거고, 자, 그리고 요때 이 A의 범위도 좋네요. 범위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A는 삼 이상이고 오 이하다 라는 거 알려준 거고, 자, 그리고 엘쓰리는 오 에이 피 비의 넓이를 이등분한다. 아, 그러니까 아, 요렇게 잘려 나가면 이 위쪽에 있는 노란색 삼각형과 아래쪽에 있는 요 이상하게 생긴 모양, 요 사각형 모양의 넓이가 똑같다라고 알려준 거죠. 그죠? 자, 그런데 귀엽네요. <laughs> 왜? 아니, 여기가 가로 길이, 요 길이가 육인 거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이 넓이를 쉽게 구할 수 있잖아요. 그죠? 아까 뭐야? 이분의 일 곱하기 팔 곱하기 육 한 이 아이가 몇이야? 이십사가 되니까 여기의 넓이가 이십사라는 얘기는 아래쪽에 있는 이 오렌지 색깔 사각형의 넓이도 이십사다라는 거 우리한테 알려준 거고, 자, 그렇게 돼 있을 때 최종적으로 궁금한 거 역시나 여기 있는 요 절편, 요 절편을 이용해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아, 이 직선의 기울기와 이 직선의 기울기를 곱하는 게 최종적인 목표죠. 그죠? 자, 그럼 해볼게요, 여러분. 어렵지 않아요. 봐봐. 귀엽네. 여기는 이쪽에 이 이상하게 생긴 사각형의 넓이가 이십사라는 거는 위에 있는 얘를 통해서 알았으니까 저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. 여기 있는 요 길이는 우리가 지금 모르잖아요. 근데 얘만 알면 끝나. 왜? 얘만 하면 이쪽 절편 아니까 기울기 구할 수 있고, 그리고 얘만 알면 팔을 더한 여기의 절편도 알아낼 수 있으니까 요 길이를 구할 수 있단 말이에요. 그죠? 그래서 나는 최종적으로 요 녀석만 잘 찾으면 게임이 끝나겠다. B도 있고 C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요 길이를 내가 음 K가 K가 없죠. 요 길이를 내가 K라고 할게요. 그럼 잘 봐. 아래쪽에 있는 요 삼각형과 위쪽에 있는 삼각형의 넓이를 더한 게 이십사면 되는 거니까 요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가 육이야 라는 거고, 더하기 이쪽 삼각형의 넓이 얘 밑변으로 잡으면 높이가 육인 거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K 곱하기 육 한 요 아이가 이십사면 된다라는 거 뽑아낼 수 있으실 거고, 이렇게 날려버리면 여기가 삼 에이가 되고, 이렇게 날려버리면 얘가 플러스 삼 케이가 되고, 얘가 이십사다 이렇게 나올 거고, 내가 궁금한 건 K니까 A 플러스 K는 팔이야 라는 걸 알 수 있고, 결국 K는 뭐야? 팔 마이너스 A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결국 요 길이가 팔 마이너스 A라는 건 여기에 좌표가 영 콤마 팔 마이너스 A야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고, 그럼 여기다 팔만큼 더한 이 친구가 영 콤마 십육 마이너스 A야 라는 것도 뽑아낼 수 있겠죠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디자인적으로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고요. 그래서 좌표 알았으면 끝났잖아요. 요 기울기랑 요 기울기 구해서 곱한 거에 최대 최소를 구하면 되는 거니까 간다. 일단 얘부터 해볼게. 요 녀석의 기울기는 요 점과 요 점을 통해서 구할 수 있으니까 아, x의 차이 육분의 여기서 이거 빼면 뭐야? A 마이너스 이야 라고 기울기 구할 수 있고, 자, 그리고 나는 엘투도 궁금하다 그랬죠? 요 친구의 기울기를 구할 건데 얘의 차이 육분의 A가 되고, 여기서 이거 빼면 뭐야? A 마이너스 십이다 이렇게 나오겠죠. 그죠? 이 두 기울기의 곱의 최대 최소니까 두 기울기를 곱하면 뭐야? 삼십육분의 일 이렇게 해버리고 A 마이너스 이, A 마이너스 십이다. 이 친구가 기울기의 곱이 될 건데 귀엽네요. 얘 최대 최소를 구하라고 하니 아 뭐야? 갑자기 분위기 이차 함수에다가 A의 범위까지 줬으니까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을 거고, 굳이 전개할 필요 없이 이 친구 이 친구를 보니까 아, 이 아이가 요렇게 X축이 있을 때 최고차항에서 양수니까 이렇게 통과하는 아이라서 여기가 이고 여기가 십인 거라 자연스럽게 이 센터는 육이 된다라는 건 어렵지 않게 표현하실 수 있으실 거고, 자, 이렇게 돼서 궁금한 거 삼부터 오까지니까 아, 삼은 여기쯤에 있고 오는 이쯤에 있을 거라 결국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얘가 존재할 수 있는 범위가 될 거고, 그때 최대 최소는 여기서 최대고 여기서 최소겠죠. 귀엽네요. 그럼 얘를 집어넣으면 삼십육분의 일에다가 여기다 집어넣으면 오 넣으면 삼 곱하기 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오다 이렇게 될 거고, 위쪽에 있는 이 친구는 삼십육분의 일에다가 삼 집어넣으면 일 곱하기 마이너스 칠이다 이렇게 될 건데, 이 둘을 더해줘 라는 게 문제니까 아, 이 둘을 더하면 삼십육분의 일로 묶은 상태에서 마이너스 칠에다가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십오니까 이렇게 디자인 될 거고, 그럼 얘는 삼십육분의 마이너스 이십이다 라는 건데 여기에 뭐야? 절대값 씌운 게 답이니까 아, 결국 이 친구 절대값 씌워진 이 아이는 뭐야? 이로 나누면 십팔분의 십일이다 가 될 거고, 이 둘을 더한 게 답일 거니까 두 개를 더하면 뭐야? 이십구가 정답이 되겠다라는 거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겠죠. 그죠? 그래서 이 문제는 이제 자이, 그러니까 모의고사에 있는 문제들을 어, 선생님들이 재편집한 겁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원래는 이게 약간 사각형 모양을 잘라서 막 이렇게 만드는 모양이었는데 어, 상원고 쌤들이 조금 디자인이나 숫자들을 바꿔서 문제를 출제한 거니까 어, 학원 이게 내신 대비 교재 겹치거든요. 그래서 내신 대비 교재 열심히 푸시고 네모네모 교재만 열심히 연습해도 이 정도는 다들 맞힐 수 있을 겁니다. 다시 한번 꼭 연습해 보시고 여기까지 할게요. 뿅.